에픽세븐이 길티기어 콜라보를 지금 <laughs> 세 번째인가? 네 번째인가? 좀 지겹긴 한데, 근데 지금 또 분명히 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무과금 뉴비예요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. 특히 요즘 또 과금하기 눈치 보이는 시기이기도 하고, 뉴비들이 뽑는다면은 예전 같았으면 디지를 1순위로 뒀거든요. 근데 나는 바이켄을 강추해. 왜냐면 밴시를 원펀덱을 짤 때 바이켄 없으면 진짜 난감하거든요. 그러니까 바이켄 제일 1순위로 나는 생각하고 있고, 그 다음 디지. 그리고 솔은 원래 파밍하는 베포캐였거든요. 얘네가 작년에는 이거를 가차 재화로 데려가게끔 해놔가지고 <laughs> 욕을 먹었는데, 이거를 얘네가 또 배포로 해줄지 아니면 또 가차로 줄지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, 솔은 얻을 수 있으면 웬만하면 얻으세요. 솔은 있으면은 골렘 원펀덱 맞추기 쉬워요. 골렘에 정말 유용합니다. 초상화도 캘 수 있으면은 최대한 캐두세요. 그 시기에 뉴비들이 많이 유입돼가지고 덱상담 모으잖아. 그러면은 보면 초상화가 파밍이 안 되어 있더라고. 초상화 파밍 많이 많이 하시고. 콤피를 일단 아티니까 영웅 말하면은 나는 바이켄 무조건. 바이켄 진짜 강추해. 바이켄 없으면은 덱상담 딱 왔을 때 나 진짜 할 말을 잃어. <laughs> 바이켄 없으면은 밴시 원펀덱 맞출 때 다른 영웅들에 비해서 바이켄 있으면은 스펙컷이 확 낮아지거든? 다른 캐릭터로 맞춰야 된다? 그러면은 이거를 또 맞추기 위해서 좋은 장비들로 또 파밍을 해야 되고 하니까 머리가 깨져. 바이켄 1순위고 디지 2순위. 아티팩트는요 괜찮은 거 좀 있어. 콤필, 초상화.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. 디지 아티팩트 이번에 상향할지도 모르겠다. 디지 아티팩트가 워낙 안 쓰이니까 상향해줄지도 모르겠고 그건 나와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콤필이랑 초상화. 못해도 디지, 바이켄 무조건 가져가고, 아티팩트는 초상화랑 콤필 이렇게 4개 챙기면 됩니다. 솔은 파밍 재화로 주면은 가져가시고, 뽑기로 주면은 그냥 명함이라도 따세요.